창밖으로 보이는 메데인의 풍경은 기가 막히게 아름답지만 여기 차 안의 공기는 질식할 듯 팽팽합니다. 운전대를 잡은 경호원의 이름은 호세라고 해두죠. 그의 눈은 일 초도 쉬지 않고 백미러와 사이드미러, 그리고 앞유리를 번갈아 훑고 있습니다. 이곳 콜롬비아에서 민간 경호원, 즉 에스콜타로 산다는 것은 매 순간 죽음과 숨바꼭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방금 오토바이 한 대가 우리 차 옆을 스치고 지나가자 호세의 오른손이 순식간에 허리춤의 구권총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배달원이었습니다. 호세가 거칠게 숨을 내쉽니다. 십구만 팔천구십 년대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고용한 오토바이 암살자, 일명 시카리오들이 도시를 피로 물들였던 그 트라우마가 여전히 이들의 디엔에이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콜롬비아의 경호는 의전이 아니라 처절한 생존 게임입니다. 에스코바르 시절 판사, 경찰, 정치인 할 것 없이 무차별적인 테러가 자행되면서 이 나라는 세계에서 방탄차 산업이 가장 기형적으로 발달한 곳이 되었습니다. 호세가 모는 이 차도 레벨 삼 이상의 방탄 처리가 되어 있어 웬만한 권총탄은 막아냅니다. 하지만 에스콜타들은 압니다. 놈들이 작정하면 로켓 추진 유탄이나 폭발물을 쓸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곳의 경호원들은 매일 아침 출근 전 차 밑에 자석 폭탄이 붙어있지는 않은지 거울로 샅샅이 확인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호세와 같은 베테랑 경호원들은 대부분 대게릴라전을 수행했던 특수부대나 경찰 출신입니다. 정글에서 반군과 싸우던 그 살벌한 감각을 이제는 도심 속에서 의뢰인을 지키는 데 쓰고 있죠. 그들은 정장을 입지 않습니다. 활동하기 편한 청바지에 헐렁한 셔츠를 입어 총을 가리고 언제든 뛰어나가 응사할 준비를 합니다. 콜롬비아의 도로는 언제든 납치 현장으로 돌변할 수 있기에 그들은 방어 운전을 넘어선 전술 운전의 달인들입니다. 앞차가 길을 막으면 주저없이 밀어버리고 탈출하는 시뮬레이션을 머릿속으로 수천 번씩 돌리며 핸들을 잡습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적은 총알이 아니라 내부의 배신입니다. 카르텔이나 범죄 조직은 경호원의 가족을 인질로 잡고 오늘 의뢰인의 동선을 풀어라라고 협박합니다. 동료가 적인지 아군인지 알 수 없는 의심의 지옥 속에서 호세는 오직 자신의 본능과 눈앞의 상황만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신호 대기 중인 그의 옆모습에서 짙은 고독과 피로가 묻어납니다. 집에 돌아가면 사랑하는 딸을 안아주는 평범한 아빠겠지만 이 문을 나서는 순간 그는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전쟁터의 보병이 됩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냉정한 현실을 전해드리자면 콜롬비아는 치안이 많이 개선되었다고는 하나 여전히 납치와 강도 위험이 높은 국가입니다. 때문에 민간 경호 산업은 선택이 아닌 필수 생존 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수많은 에스콜타들이 박봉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일하지만 사회는 그들을 필요하기나 거친 용병쯤으로 치부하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께서는 지구 반대편 콜롬비아에서 투박한 옷차림의 날선 눈빛으로 꽉 막힌 도로를 응시하는 그들을 보신다면 그들이 과거의 폭력이 남긴 상처 위에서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사투를 벌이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고 얻어지는 것인지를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과거의 유령과 현재의 위협이 공존하는 위험한 거리에서 가족을 위해 그리고 의뢰인을 위해 두려움을 삼키며 운전대를 잡고 있는 콜롬비아와 전 세계 모든 생존형 경호원들의 무사 귀환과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